임영웅의 이별곡, 뜨거운 반응 쏟아져. 평론가 극찬 릴레이, 패티김도 엄지 척 할까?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임영웅이 부른 명곡 이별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임영웅이 특유의 감성으로 풀어낸 이 곡은 팬들뿐만 아니라 평론가들, 그리고 음악계의 거장들로부터도 극찬을 받으며 화제를 모은다. 패티김의 원곡이 가지는 깊은 감성을 임영웅은 어떻게 재해석했을까? 이별을 부른 임영웅의 목소리에는 어떤 매력이 담겨 있을까? 이 글에서는 임영웅의 이별에 대한 다양한 반응과 그가 선보인 무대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려 한다. 일. 임영웅, 이별을 부르다. 새로운 감성의 해석. 패티김의 대표적인 곡 중 하나인 이별은 한국가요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명곡이다. 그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많은 이들이 기억하는 이 곡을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터라는 프로그램에서 불렀다. 임영웅의 이별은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노래가 지닌 깊은 감성과 울림은 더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았다. 특히 임영웅의 부드럽고 섬세한 목소리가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다는 평을 받고 있다. 팬들은 임영웅의 무대를 감상하면서 그가 원곡을 어떻게 재해석했는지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원곡을 떠올리게 하는 감동적인 표현과 그의 독특한 해석은 그동안 이별을 여러 번 들어본 이들에게도 신선하게 다가왔다. 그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는 무대는 마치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다. 이. 이별을 다시 부른 임영웅, 조회수 삼백만 돌파. 유튜브에서 임영웅의 이별 무대 영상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별이란 노래의 조회수가 삼백만 뷰를 넘었는데 이는 단순히 임영웅의 인기를 반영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임영웅이 부른 이별은 그가 부른 다른 곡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노래였지만 그의 진심 어린 표현력 덕분에 이 곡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팬들은 이 영상을 공유하며 이별을 이렇게 감동적으로 부를 수 있을까? 라며 그의 무대를 극찬했다. 평범한 가수가 부른다면 지나칠 수 있는 감동을 임영웅은 그만의 독특한 감성으로 채워냈다. 유튜브 댓글들에서 팬들은 임영웅의 목소리는 묵직하게 마음에 와닿는다. 다시 듣게 되는 매력적인 목소리라며 그의 노래에 대한 깊은 인상을 남겼다. 삼. 패티김의 이별을 부른 임영웅, 고전의 새 옷을 입다. 패티김은 이별이라는 곡을 부른 이후 이 노래는 그녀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 곡은 다양한 아티스트들에 의해 여러 번 리메이크되었고 그중 임영웅의 버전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그가 부른 이별은 단순한 커버가 아니었다. 패티김이 불렀던 고전 명곡에 임영웅만의 색깔을 입혀 새로운 형태의 감동을 선사했다. 이 곡을 들은 사람들은 임영웅이 이별을 부를 때 원곡에 대한 존경심을 바탕으로 그만의 감성으로 곡을 해석하는 데에 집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가 이 곡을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그가 만들어낸 감정선은 패티김이 부른 이별과는 또 다른 느낌을 준다. 그의 특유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감정을 차분하게 이끌어내며 팬들로 하여금 이 노래에 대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만든 것이다. 사. 평론가들의 극찬과 함께한 이별. 임영웅이 부른 이별은 단순히 팬들만의 반응을 넘어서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찬사를 받았다. 많은 평론가들은 임영웅의 부른 이별을 이 곡의 감동을 새롭게 풀어냈다 라며 높이 평가했다. 그들은 임영웅이 가진 특유의 감성적 표현력을 강조하면서 그의 목소리가 어떻게 노래의 감정을 더욱 깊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설명했다. 특히 한 평론가는 임영웅은 단순히 원곡을 부른 것이 아니라 그 노래에 새로운 차원을 부여했다라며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심은 어떤 부드러운 음색으로도 표현하기 어려운 깊이를 만들어낸다고 말했다. 또한 이 곡은 패티김의 원곡을 뛰어넘은 것이 아니라 그 원곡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것이라고 평가했다. 오. 팬들의 뜨거운 반응, 유튜브 댓글들. 유튜브에서 임영웅의 이별을 감상한 팬들은 다채로운 반응을 남겼다. 한 팬은 이 노래를 임영웅이 부르니 새로운 노래처럼 들린다. 그가 불렀을 때 이별이란 노래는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다고 말했으며 또 다른 팬은 이별이란 노래를 이렇게 감동적으로 부를 수 있는 가수는 없을 것이다. 임영웅이 부른 이 노래가 너무 좋았다고 말했다. 미국에서 이 노래를 듣게 된 한 팬은 임영웅의 진지한 표정과 감성은 너무나 매력적이다라며 이 노래를 처음 듣고 나서 마음이 차분해졌다고 댓글을 남겼다. 그뿐만 아니라 김영웅은 음악을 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며 그에 대한 존경을 표한 팬들도 많았다. 이와 같이 임영웅의 이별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여겨졌다. 육. 임영웅의 노래, 언제나 기대를 뛰어넘다. 임영웅은 언제나 기대를 뛰어넘는 무대를 보여준다. 그가 부른 곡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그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듣는 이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임영웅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로 그가 부른 노래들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특히 이별과 같은 고전 명곡을 부를 때마다 그의 음악적 역량은 더욱 빛을 발한다. 임영웅이 부른 이 노래는 단순히 그를 좋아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큰 의미를 남겼다. 그의 목소리로 다시 살아난 이별은 이전의 감동을 뛰어넘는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다. 칠. 임영웅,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다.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한 이후 그의 음악 경력은 점점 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다. 그가 부른 곡들은 어느 하나 빠짐없이 감동적이며 그의 무대는 매번 기대를 뛰어넘는다. 임영웅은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그 안에 새로운 색을 입혀 트로트의 지평을 확장하고 있다. 그가 부른 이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다시금 돌아보게 만든 곡이었다. 팬들과 평론가들 모두 그가 부른 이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통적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조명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입증해 주었다. 임영웅이 부른 이별은 그 자체로 하나의 명곡이 되었다. 팬들, 평론가들, 그리고 음악계의 거장들까지 모두 그의 무대를 극찬하며 그가 가진 독특한 감성적 능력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인정했다. 패티김의 원곡을 부른 임영웅은 이 노래에 새로운 해석을 더하며 또 다른 명곡을 만들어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계속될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무대를 보여줄 것이다. 임영웅의 이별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그가 만든 예술의 상징처럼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임영웅 씨가 부른 이별 노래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계속해서 뜨겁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 곡을 통해 임영웅 씨만의 독특한 감성 표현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이별이라는 노래가 가지고 있는 감정의 깊이를 임영웅 씨가 어떻게 잘 소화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다. 그가 부른 이 노래는 패티김 씨의 원곡과는 또 다른 감동을 준다는 평이 많다. 이별이라는 곡이 처음 발표되었을 때부터 그 곡의 감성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지만 임영웅 씨가 부른 이 노래는 그 감성을 현대적이고 세련된 방식으로 재탄생시킨 것이다. 유튜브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임영웅 씨의 이별을 다시 듣고 그가 어떻게 노래를 풀어내는지에 대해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졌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가 주는 따뜻함과 깊이 있는 감정을 통해 마치 그가 자신의 이야기를 부르는 것처럼 느꼈다고 말했다. 또한 노래의 원곡이 가진 클래식한 매력을 임영웅 씨가 어떻게 현대적인 색깔로 변형했는지에 대해서도 많은 찬사를 받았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그 노래의 감정을 새롭게 해석하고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남을 보여주는 부분이다. 한 팬은 임영웅 씨의 이별을 들으면서 옛날의 추억들이 떠오른다. 패티김 씨가 부른 이 곡도 좋았지만 임영웅 씨가 부른 버전은 마치 새로운 노래처럼 들린다며 감동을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이 노래는 정말 임영웅 씨의 노래가 아니라 그가 만들어낸 또 다른 명곡 같다며 그가 부른 이별이 원곡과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감동을 준다고 말했다. 임영웅 씨가 부른 이별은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색깔을 분명히 드러내는 곡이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감정의 깊이를 한층 더 표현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적 성장에 대해 더욱 큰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다. 이 노래가 단순한 리메이크를 넘어서는 이유는 임영웅 씨가 그만의 스타일로 감정을 해석하고 전달하는 방식에 있다. 그가 부른 이 노래는 이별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는 노래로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이끌어낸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의 이별을 들은 팬들은 그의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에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진정성과 감동을 느낀다고 이야기한다. 그가 보여준 성실함과 꼼꼼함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가 부르는 모든 노래에서 느껴진다. 임영웅 씨는 무대에 오르기 전 철저히 준비하며 자신의 음악을 완성도 있게 만들어 나가는 가수로 유명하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신뢰를 주며 그의 노래에 대한 감동을 더욱 깊게 만든다. 임영웅 씨는 팬들에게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자 노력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에서 항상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다. 그가 부른 이별에서도 그런 진심이 묻어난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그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느끼고 그를 통해 위로와 힐링을 얻는다고 말한다. 임영웅 씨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그들에게 힘을 주는 역할을 한다. 그가 부른 이별은 그 자체로도 감동적이지만 그가 이 노래를 부를 때의 표정과 제스처에서 오는 감동이 크다. 무대 위에서 임영웅 씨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겪은 감정을 표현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 팬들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가 진정으로 느끼고 있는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 그만큼 임영웅 씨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그가 전달하려는 감정의 깊이를 담고 있다. 이별은 임영웅 씨가 가수로서만 아니라 하나의 감성적인 아티스트로서도 큰 성장을 이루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가 부른 이 노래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명곡으로 남을 것이다. 임영웅 씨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노래들을 선보일 것이며 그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임영웅의 음악적 감성과 팬들의 반응. 임영웅 씨가 부른 이별은 단순한 리메이크를 넘어서 원곡이 지닌 감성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방식이 돋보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정을 담아내는 방식에 있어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울림을 전합니다. 임영웅 씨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가사 속 감정과 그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현대적이고도 감성적인 터치로 풀어냅니다. 이런 점에서 팬들은 그의 목소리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별이라는 노래는 사랑과 이별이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다룬 노래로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어느 순간에 공감할 수 있는 주제입니다. 패티김 씨의 원곡이 시대를 초월한 명곡으로 사랑받았다면 임영웅 씨는 그 명곡을 자신의 스타일로 변형시켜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부드럽고도 섬세한 목소리는 원곡이 지닌 깊이를 잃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덧붙여 노래를 들은 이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전달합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매우 뜨겁습니다. 유튜브 댓글들에는 임영웅 씨의 지별을 들은 많은 이들이 그의 목소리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한 팬은 임영웅의 지별을 들으니 마치 새롭게 태어난 것처럼 느껴져요. 원곡과는 또 다른 느낌의 감동이 있어요 라고 말하며 또 다른 팬은 임영웅 씨는 언제나 감동을 선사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를 받는 것 같아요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그의 목소리와 노래 해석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지별은 단순히 과거의 명곡을 부른 것이 아니라 그 곡에 자신의 감정과 해석을 덧붙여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가 부른 노래는 언제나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하며 과거의 명곡을 현재의 시점에서 새롭게 경험할 수 있게 만듭니다. 임영웅의 다른 명곡들과 팬들의 평가. 임영웅 씨가 부른 지별 외에도 그의 다른 명곡들은 그만의 특유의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램, 보라빛 엽서 등은 모두 임영웅 씨만의 품격 있는 해석을 통해 다시금 빛을 발한 곡들입니다. 특히 바램은 그가 부른 버전이 원곡의 감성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더해 새로운 차원의 명곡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 씨가 부르는 바램은 더 진지하고 깊이 있는 느낌이 들어요.
듣고 있으면 마치 자신이 그 노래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몰입하게 됩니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임영웅 씨는 또한 네버엔딩 스토리와 같은 글로벌 히트곡도 소화하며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팝송이나 트로트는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이 그의 팬들에게는 큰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가수의 기술을 넘어서 듣는 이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성실함과 팬 사랑. 임영웅 씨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그의 성실하고 겸손한 모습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언제나 무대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그 노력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촬영 현장에서의 모습에서도 그의 성실함과 긍정적인 마인드가 엿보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촬영 전 간단히 샐러드를 먹으며 허기를 달래는 모습에서 일상적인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게 만들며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모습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임영웅 씨는 또한 자신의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팬클럽에 올라온 글이나 영상에 대한 댓글을 꼼꼼히 살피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며 소통하려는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성실한 모습과 팬을 생각하는 마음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줍니다. 결론. 임영웅 씨는 이별을 부른 것처럼 그가 부르는 모든 노래에 자신만의 독특한 감성을 녹여냅니다. 팬들은 그가 부른 노래에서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공감하며 그와 함께 여정을 떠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취는 단순히 흥행적인 성공을 넘어서 진정성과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 씨가 부를 또 다른 명곡들이 기대되며 그가 어떤 노래를 부르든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